인간관계에 스트레스 덜 받는 생각법. 나이 먹으면서 사람을 잃고 인간관계가 좁아진 게 아니라 좋은 사람들만 남은 겁니다. 내 곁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머물러 있고 내 곁에서 멀어지는 사람은 기를 써도 멀어집니다. 잘 맞는 사람에게 더 마음을 쓰고 안 맞는 사람에게 덜 마음 쓸 것, 이게 반대가 되면 안 됩니다. 상대의 속마음을 제대로 알기 전에 정이 먼저 들기 때문에 인간관계는 매번 어렵습니다. 당신이 있어서 힘든 오늘도 이겨낸다. 재밌는 게 있으면 보여주고, 좋은 글이 있으면 보여주고, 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어주고 곁에 있는 당신 덕분에 행복한 관계를 위해서 잘 맞는 사람과 자주 보고 안 맞는 사람을 덜 보도록 하자. 좋은 사람이 쓰는 말을 가만히 듣고 따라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런 사람이 되어 있다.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가 중요한 이유다.